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십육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친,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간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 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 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일 인 가구, 즉 가족 없이 혼자 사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기준으로요, 칠백육십오만 명이 될 것이라고 하고, 이천삼십 년이 되면 팔백이십오만 명, 이천오십 년에는 구백오만 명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계속 되다 보면 머지않아서 우리나라 국민 다섯 명 중 두 명이 혼자 사는 그런 모양새가 나옵니다. 과거에 가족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면, 예, 아, 아빠와 엄마와 남동생과 여동생 그리고 다섯 명이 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앞으로는 예, 저 혼자 삽니다 라고 답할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 오늘 우리 서강 공동체는 이 부 예배를 온 가족 만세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나 홀로 가족이 늘어나는 이때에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라고 하는 것, 너무나도 귀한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혹시 이런저런 사정으로 일 인 가구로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서강 공동체가 여러분의 든든한 가족이자 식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에 한 가정이 나오는데 이 가정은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의 감옥에서 죄수들을 감시하는 간수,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교도관의 가정입니다. 그러나 이 가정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가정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빌립보 간수의 가정이 예수님을 잘 믿는 행복과 축복의 가정이 되어진 것일까요? 그리고 이런 변화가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 시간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아멘으로 응답해서 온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맛보는 축복이 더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빌립보 간수 가정의 변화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나요? 예, 첫 번째는요, 위기를 통해서, 위기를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본문을 보면 분위기는 아주 긴장되고 다급합니다. 마치 쇼생크 탈출 같은 스펙타클한 탈옥 영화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보니까 간수가 자다가 깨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간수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간수의 역할은 죄수를 감독하는 것인데 잠깐 졸다가 눈을 떠보니까 옥문이 열린 거예요. 죄수들이 다 도망을 갔다라고 느꼈습니다. 깜짝 놀란 간수는 옥문이 열렸기에 이제 윗사람들부터 책임 추궁을 받을 것이다. 그것이 두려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던 겁니다. 목숨을 끊으려 하는 그 절박한 순간에 어디선가 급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잠깐 멈추시오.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우린 여기에 있습니다. 대체 이 감옥에서는 어떤 일이 지금 벌어진 것이고, 간수는 왜 자살 시도를 했고, 감옥문이 부서졌는데도 도망치지 않은 죄수는 왜 그랬을까요? 예, 이 감옥은요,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있었는데 바울과 실라라고 하는 두 유대인이 고발을 당해서 끌려온 겁니다. 이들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기록을 남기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지금 법으로 말한다면 사회의 안녕과 질서를 해치는 소요죄, 건전한 풍속을 해치는 풍기문란죄에 해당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요죄와 풍기문란죄로 고발당한 바울과 실라는 태형, 즉 매를 맞는 형벌을 당한 후에 지금 감옥에 투옥되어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바울과 실라가 사회의 안녕과 질서를 해치는 행동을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려는 사람들의 거짓 고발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복음을 good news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기쁜 소식이라고 말하는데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 얼마나 기쁜 것인지 모르는데, 난 우리 서광의 공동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인해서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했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니 얼마나 화가 날까요? 얼마나 슬플까요? 그런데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생각한 것과 다른 행동을 하고 있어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저들은 감옥 안에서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고 불평하지도 않았어요. 다만 기도하고 찬송했다라고 하는 거야.
아멘.
여러분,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 여러분의 삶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의 가정의 모습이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늘 기도하는 가정, 늘 찬송하는 가정.
아멘.
그런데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예, 감옥문이 열렸어요.
아멘.
수갑이 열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아멘.
여러분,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감옥문이 열렸어요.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요? 손목에 세웠던 수갑이 풀어졌어요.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저는요, 분명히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요, 오늘도 그런 일을 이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그랬어요.
아멘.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기치 않은 일로 인하여 헤어나올 수 없는 구덩이에 갇혔다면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에 찬송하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에게도 오늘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아멘.
그런데요, 감옥문이 부서지고 수갑이 풀어지는 것이 바울과 실라에게는 틀림없는 기적이었어요. 놀라운 일이었어요. 근데 그것이 간수에게도 기적이라고 생각되어질까요? 전혀 그렇지 않을 겁니다. 간수에게는요, 기적이 아니라 내가 죽느냐 사느냐 목숨이 달린 절박한 위기가 찾아온 겁니다. 감옥문이 부서지고 수갑이 풀어졌으니 틀림없이 죄수들은 도망갈 것이고, 죄수를 지키지 못했던 간수는 당시 로마법에 따라서 사형을 당할 수밖에 없던 것이었습니다.
자기만 죽으면 책임을 지고 나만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연좌제라고 하는 것을 아시나요? 우리 학생들, 청년들은 모를 수 있겠지만 연좌제는 아마 어른들은 다 아실 것인데, 이 연좌제는 어떤가요? 어떤 죄를 졌어요. 어떤 죄를 지면 나만 그 죄를 감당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죄 때문에 죄 없는 가족에까지 연결되어지는 것을 연좌제라고 얘기하는데, 그 당시 로마법에는 이 연좌제가 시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간수가 만약 죄인이 되어지면 당연히 가족들도 처벌받게 되어진 상황이 되어진 거죠. 이에 간수는 내가 자결을 한다면 내 가족에게는 그 처벌이 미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칼을 빼서 자기 목을 찌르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예기치 않은 어려울 때가 찾아오지 않나요? 그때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스스로 죽어야만 하는 이 절박한 위기, 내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아픔의 때가 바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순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나의 모든 희망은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구원의 시작입니다.
아멘.
자기 목을 찌르려고 잡은 절망의 칼이 간수의 가정을 변화시키는 시작점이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러분 가정에게 절박한 위기가 찾아왔습니까? 내 힘과 능력 가지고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서 있습니까? 모든 희망이 끝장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까? 조금만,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아멘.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그때가 하나님이 개입하는 순간이고, 그때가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구원의 시작이고, 거기서부터 가정의 변화가 시작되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빌립보 간수의 가정의 변화는 엎드렸을 때 찾아왔다는 거예요.
아멘.
엎드렸을 때 찾아왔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을 여기면서 아, 자기 목을 칼로 찌르는 순간 다급한 소리가 들렸다고 그랬잖아요. 잠깐 당신의 행동을 멈추시오. 우리가 도망가지 않고 여기 있소. 이 외침을 들었던 간수의 행동이 이십구 절에 나와 있어요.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아멘.
여러분, 감옥에서는 누가 갑입니까? 간수가 갑일까요? 죄수가 갑일까요? 당연히 간수가 갑입니다. 아, 특별히 로마 시대 감옥에서는요, 간수의 파워라고 하는 것은 상상 초월이었습니다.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몽둥이로 죄수들을 때렸고요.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음식을 아예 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감옥의 왕 간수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다고요? 죄수 신분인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고 했어요. 무릎을 꿇은 정도가 아니라 배를 바닥에 깔고 납작 엎드린 겁니다. 여기 엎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항복했다, 하나님 앞에 항복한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그동안 감옥의 지배자로 살아왔던 자신의 권력, 이권, 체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지금 항복을 한 겁니다. 여러분, 문제가 풀리지 않습니까? 아픔이 연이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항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옥의 제왕 간수가 하나님 앞에 항복했어요. 하나님 앞에 항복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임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항복이 행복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항복이 행복입니다.
아멘.
엎드림이 축복의 시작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십 세기 최고의 영성가로 알려져 있는 리처드 포스터라고 하는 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빠른 길은 그 앞에 항복하는 것이다.
아멘.
빌립보 간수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항복하고 나니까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떠올랐어요. 그전에는 생각하지 않았던 것인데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나니까 가장 중요한 질문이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던지는 것이 삼십 절에 나와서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아멘.
이 질문은 이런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인생의 많고 많은 절망 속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고 희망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온가족 만세로 인해서 우리 어린 학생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만은 학생들이 잘 알고 있는 얘기죠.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을 보면요, 질문을 잘해요. 질문을 잘하는 학생이 공부 잘합니다. 질문을 못하는 학생은 뭐 알아요, 질문을 하지. 공부를 잘 못하는 학생이에요. 어른들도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질문할 때는 핵심을 꼭 집어서 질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요새 챗지피티 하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저도 챗지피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챗지피티를 잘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정확하게 질문을 던지라는 거예요. 아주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핵심을 딱 집어서 질문을 던지면 그 챗지피티가 답을 정확하게 해주지만 그냥 대충 질문을 던지면 그 답도 대충 나옵니다. 곧 질문을 하더라도 중요한 질문이라면 제대로 된 질문을 콕 집어서 해야 필요한 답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빌립보 간수는요, 지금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지금까지는요, 그런 중요한 질문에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죽음이라고 하는 이 절박한 순간이 되어지니까 비로소 아, 인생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왜 죽을 때 되면 철든다라고 하는 얘기 아시죠? 좀 진작 철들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꼭 죽기 전에 철들어요. 아무것도 행할 수 없을 때 철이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요. 그런데 이 간수는 지금 절박한 순간에 중요한 질문을 떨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며 오늘 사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세상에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돈이지. 우리 학생들에게는 대학교 가는 것이지. 대학생들은 취업하는 것이지. 회사 다니는 사람은 승진하는 것이, 사업하는 사람들은 한 건 꽁 터지는 것이지. 건강이 연약한 사람들은 건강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라. 맞아요. 다 중요한 거 맞아요. 그러나 여러분, 인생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거예요.
아멘.
구원이에요.
아멘.
구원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겠어요? 이 귀한 질문을 바울에게 던진 거예요. 어떻게 절체절명의 순간이 찾아오니까 비로소 아, 인생이 뭐지? 삶과 죽음이 뭐지라고 하는 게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던진 것이고 이에 대한 답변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듣는데 삼십일 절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구원받는 유일한 것, 영원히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다른 이로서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아멘.
했습니다. 나는 오늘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서강공동체 온 가족이 함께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아멘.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말씀은 사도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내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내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아멘.
우리는 삭개오를 잘 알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전심으로 회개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삭개오를 향해서 이렇게 선언을 하시죠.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에 보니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아멘.
오늘 구원이 내게 이르렀다라고 끝내지 않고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 가정에 이르렀으니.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는 것 너무 귀한 거예요. 딴 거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 것, 영원히 산다는 것 너무 귀한 것이죠. 그런데 나 혼자 예수 믿어서 구원 얻으면 안 되는 것이죠. 나뿐만 아니라 내 가정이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온 가족 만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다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가정도 있을 것이고, 그야말로 나 혼자 예수 믿어서 혼자 예배 드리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분명히 기억하고 넘어갈 것은 온 가족이 다 구원받는 것. 엄마, 아빠, 부모, 할머니, 할아버지, 온 가족이 구원받는 것.
네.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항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틀림없이 여러분의 가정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빌립보 간수 가정에 큰 변화가 있었는데 그 변화는 큰 기쁨으로 찾아왔습니다.
아멘.
기쁨으로 찾아왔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바울의 외침을 듣고 이 간수가 했던 액션이 뭐예요? 아멘 한 거예요.
아멘.
주 예수를 믿어봐라. 그러면 너뿐만 아니라 내 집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라고 하는 말에 아멘 했다는 거예요. 아멘이란 말은 그렇습니다, 인정합니다, 동의합니다, 맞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화답한다는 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라요. 여러분, 모든 믿음의 출발은 아멘이에요.
아멘.
영성의 출발은 아멘이에요.
아멘.
지금 간수가 변화된 기점이 뭔지 아세요? 예수 믿어봐. 그러면 내 가정이 구원을 받을 거야 라고 하는 말에 아멘으로 화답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아멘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오후부터 부흥 집회가 있게 되어지는데 다른 건 몰라도 다른 건 둘째해도 두 가지를 잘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열심히 집회 참석하는 것, 또 하나는 아멘이 목이 터져 나오도록 외치는 거예요.
아멘.
초등학생도 아멘 할 수 있어요. 공부 못한 사람도 아멘 할 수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멘 할 수 있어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든지 아멘, 맞아, 그래, 인정해, 든든해 라고 인정되기만 하면 입 크게 벌려서 아멘 하면 되어지는 것인데, 아멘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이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간수 가정 보세요. 아멘, 아멘, 아멘. 이 고백으로 인해서 그 가정의 변화가 시작됐다. 변화.
어떤 변화였나요? 삼십이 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그 전까지는 복음을 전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멘 하고 난 다음에 일어난 사건이 전하는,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에 모셔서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사람, 가족뿐만 아니라 종들도 말씀을 듣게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쉬웠을까요? 아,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간수는 감옥을 책임지는 공무원이었어요. 그에게 상급자가 있고 모든 것을 보고해야만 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감옥은 부서졌고 죄수들은 탈옥 사태가 났으니 비상사태가 난 거죠. 그런데 간수는 이 A급 비상사태 속에서 죄수 신분이었던 사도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으로 모셔갔습니다. 당시 법으로 보자 하면 근무지 무단 이탈, 탈주, 방조인 겁니다. 그럼에도 간수가 사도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으로 데려간 이유는 공무원으로 있는 것보다, 감옥을 지키는 것보다 나가, 나와 내 가족이 구원을 받는 것이 더 급하고 귀하다는 결정을 한 겁니다.
아멘.
사마리아 여자가 우물에 물을 길어갔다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가 취한 액션이 뭐였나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다.
아멘.
물동이를 버려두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그 여자가 지금 우물가에 온 이유는 물을 기르러 왔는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물동이를 버려뒀다. 물동이를 버려뒀다는 말이 뭘까요? 물 깃는 것보다, 내 갈증을 해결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만난 기쁨을 동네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먼저고 귀하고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한 것이죠.
아멘.
여러분, 살다 보면 급한 일이 있어요. 급하게 먼저 처리해야 될 학생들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뭐 기타 등등 먼저 처리해야 될 것들이 있죠. 여러분, 급한 것이 많고 많지만 가장 급한 것이 뭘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 믿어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내 가족이 예수님 믿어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내 일가 친척들이, 친구들이, 이웃들이 예수님 믿어 구원받는 거, 이거보다 더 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멘.
빌립보 간수 가정의 변화는 그로 끝나지 않아요. 계속 끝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요, 번물이 터지면 그냥 계속 터져요. 빵빵빵빵빵 터져요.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에 바울과 실라가 잡혀와가지고 매를 맞았다 그랬잖아요.
아멘.
태형이요. 매를 맞았으니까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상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간수와 그의 가족들은 저들의 깊숙이 패인 상처를 물로 씻고 정성껏 약을 발라 치료해 줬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온 가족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세례 받은 분 많이 있으시겠습니다만은 세례 뜻이 뭡니까? 세례는요, 하나님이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사인이에요.
아멘.
여러분, 세례를 가볍게 여기시면 안 돼요. 세례는요, 하나님이 뭐라고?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인들도 내 사람이야. 회사에서도 내 사람이야. 내 사람 챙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례예요.
아멘.
지금 간수의 가정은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내 거야, 내 가정은 내 거야 라고 하는 축복을 받게 되어진 겁니다.
아멘.
얼마나 감격적인 일인가요? 근데 이간문으로 충만하잖아요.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니까 충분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축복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계속해서 연이어지고 있어요. 삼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빌립보 간수의 가정은 이제 완전히 변화되었어요. 스스로 목을 대야만 했던 그 죽음의 공포가 사라졌고 가족을 누르고 있던 두려움과 떨림이 사라졌어요. 대신에 가족 모두가 가족 모두가 예수님을 영접했고 말씀을 들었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네. 아멘.
이제 큰 기쁨이 그 가정에 넘쳐났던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게 또 끝이 아니었어요. 이 끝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더 위대한 일을 행하십니다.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는 빌립보 간수의 가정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이루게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의 출발점이 바로 이 간수의 가정에서 출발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 교회도 한 가정이 한 선교사를 파송하고 한 가정에 한 교회를 개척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김희직 장로님 가정, 또 김태정 집사님 가정, 이영준 집사님 가정에서 개척을 했어요. 또 지금 박봉희 장로님 가정에서도 또 지금 여러 가정에서 지금 헌금을 이미 했고 그리고 준비한 가정들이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헌금한 것을 가지고 필리핀이든지 인도든지 우간다든지 어디든지 구석구석에서 교회가 시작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열 명으로 출발했다 삼십 명이 되고 오십 명이 되고 백 명 되고 천 명 되고 만 명 되어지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얼마나 놀라운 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가.
빌립보 교회, 이 빌립보 교회는 어떤 교회였나요? 무엇보다 기쁨이 충만한 교회였어요. 그래서 빌립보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권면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아멘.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아멘.
빌립보서는 네 장으로 된 아주 짧은 성경인데 기쁨이라는 단어가 무려 열일곱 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이야기하고 빌립보 교회를 기쁨의 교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쁨의 시작이 원천이 뭐라고요? 이 기쁨의 교회의 원천이 뭐라고요? 바로 빌립보 간수의 가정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간수의 가정은 온 집안이, 나뿐만 아니라 온 집안이 하나님 믿음으로 큰 기쁨이 넘치는 행복과 축복의 가정이 되었습니다. 급기야 이 가정에서 흘러난 기쁨이 빌립보 교회를 세웠고 빌립보 교회는 기쁨이 넘치는 교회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온 가족 만세배를 드리는 우리 서강의 한 가정 한 가정이 주님이 주시는 행복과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엎드리십시오.
아멘.
항복하십시오.
아멘.
아멘.
기쁨의 주님을 틀림없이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십시다.